안녕하세요. 청구리입니다. 오늘 볼 작업은 인도 경계석 작업입니다. 대학교 내부 화단 쪽에 인도를 이제 새로 만들려고 경계석을 둔다고 하여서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경계석 작업은 현장마다 다를 수 있고, 이제 뭐 기존 경계석을 깨고 새 것을 두는 작업도 있고 해서 브레카가 필요한 경우도 있지만, 오늘 볼 현장은 그냥 흙-, 흙땅에서 일을 했습니다. 다만 전체적인 작업 순서는 비슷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사용된 굴삭기는 미니 십칠입니다. 네, 어, 이제 이곳에 인도를 새로 만들려고 골재를 이렇게 미리 깔아둔 곳에 이렇게 경계석을 양쪽으로 두는 작업입니다. 작업 순서는 경계석 놓을 자리에 이제 고르게 터파기를 우선 해준 뒤에 경계석 선을 맞출 실을 이제 반장님께서 띄우실 겁니다. 그리고 저희는 경계석을 자리마다 하나씩 놔두고 경계석을 올려둘 자리에 공구리를 붓습니다. 그리고 반장님께서 선을 맞추면서 경계석을 둘 겁니다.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네, 우선 이렇게 터파기를 해줍니다. 이렇게 경계, 경계석 놓을 자리에 터파기를 해주고, 어, 그러고 나면은 이제 반장님께서 이렇게 초록색 실을 띄우실 거예요. 이건 나중에 이제 경계석에 선, 선을 맞추기 위해서 실을 띄우는 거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시고, 이렇게 터파기를 다 완료를 했으면은 경계석을 터파기 한 자리에 하나씩 옮겨줍니다. 경계석, 일단 경계석은 이 실 바깥쪽에 두게 될 거예요. 근데 우선은 이 실 안쪽에 경계석을 하나씩 놔줍니다. 그리고 공구리를 이제 여기다가 부은 뒤에 반장님들이 이게 맞춰가면서 경계석을 이제 바깥쪽으로 옮기실 거예요. 그래서 경계석은 우선 실 안쪽에 이렇게 하나씩 놔줍니다. 그리고 경계석을 옮길 때는 옆에 인부님이 같이 작업을 하니까 옮기실 때 각별히 좀 조심하셔서 옮기셔야 돼요. 아니면 이제 또 사고가 날 수도 있으니까 이제 뭐 경계석을 든 상태에서 붐대를 휙휙 옮기지 마시고, 그리고 네, 지금 이렇게 일렬, 일렬로 다 놔져 있죠. 그리고 공구리를 경계석 놓을 자리에 양을 맞춰가면서 부어줍니다. 네, 공구리를 부어주면 옆에 인부님께서 갈고리로 면을 이렇게 고르게 이렇게 잡아주실 거예요.
공구리를 부을 때 한 곳에 너무 많이 붓게 되면은 이렇게 갈고리질 하시는 인부님이 갈고리질 하기가 너무 이렇게 끌어당기기가 힘들 수도 있으니까 적당량을 조절해 가면서 이렇게 차를 움직이면서 적당히 이렇게 뿌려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어느 정도 붓고 나면은 반장님들이 이렇게 경계석을 옮기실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선 바깥쪽으로 이렇게 경계석을 옮기시죠. 네, 이렇게 깔끔하게 맞춰진 모습입니다. 이 포크레인은 계속 이렇게 인부님과 같이 공구리를 부으면서 이렇게 뒤로 진행해 가면은 이렇게 반장님들께서 이쪽에서 한쪽에서는 이렇게 경계석을 맞추면서 올라오실 거예요. 이렇게 오른쪽 사진은 이렇게 한쪽이 마무리가 된 사진이고요. 이제 맞은편도 해야 하니까 똑같이 처음으로 돌아가서 터파기를 진행을 해줍니다. 저희는 이렇게 원래 터파기는 뒤로 이렇게 진행을 하, 하면서 터파기를 해주는 게 편한데 이게 자리가 좀 여건치 않아서 이게 옆에 서서 이렇게 옆에서 긁어줬어요. 이게 뭐 자리가 되고 이게 편하신, 이게 편하신다면은 이렇게 진행해 주셔도 됩니다. 어찌됐든 터파기만 진행을 하면 되니까요. 그리고 나면은 이렇게 똑같이 여기 지금 뭐 사진은 안 보이시는데 똑같이 실을 띄우고 그리고 경계석을 놓고 반장님들이 공구리 위에다가, 저희는 미리 공구리를 부었겠죠. 이제 공구리 위에다가 이렇게 경계석을 쭉 맞추면은 오늘 작업은 끝이 납니다. 그리고 뭐 이제 가운데 보도블록 작업을 해주면 이제 인도가 완성이 되겠지만 저희는 경계석까지만 하고 철수를 했습니다. 네, 오늘 작업은 여기까지이며 제 영상으로 인해 현장을 좀 간접 경험하는 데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